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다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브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에도 어김없이 티티카카 큐브 X9하고 Y9이 이렇게 한꺼번에 출도 입고가 됐는데요. 이번에는 아쉽게도 밝은색 컬러가 입고가 되지 않았어요. 전부 다 약간 조금 어두운 계열 컬러가 좀 입고가 됐는데요. 제 기분을 매우 대변해주고 있군요. 이런. 자, X9에서는 입고된 컬러가 dark green, racing green, forest green인데 국방색이라고 할게요. 버건디. Y9 모델에서는 forest green이지만 국방색이고요. dark green, 그리고 블랙, 이렇게 세 컬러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더 matte해진 컬러감을 좀 느끼실 수가 있는데, 국방색을 보시면 좀 많이 matte해졌어요. 제 큐브랑 비교를 했을 때 확실히 광이 좀 많이 사라졌죠. 좀 많이 matte해졌거든요. 아 참, 제가 깜빡하고 이거를 말 안 했군요. 베이지 컬러도 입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red 컬러랑 vivid orange 컬러도 있는데, vivid orange 컬러 드디어 휠 수리를 마쳤습니다. Yes! 오케이, 드디어 출고가 되는군요. 잘 가라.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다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브, 이번에는 티티카카 큐브 X9과 Y9 이렇게 입고된 거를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